변의 길이가 십인 정삼각형 에이비씨다 라고 되어 있어. 자, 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래. 한 변의 길이가 얼마? 십. 자, 에이디의 길이 이 센티미터, 씨에프의 길이도 이 센티미터, 비이의 길이도 이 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디이에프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자, 그러면 자, 여기에 있는 삼각형 에이디에프하고 삼각형 비이디하고 삼각형 씨이에프, 자, 여기 있는 에이디에프, 비이디 얘네들 씨에프는 전부 합동이 됩니다. 그쵸? 어떤 합동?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야. 왜냐면 여기가 다 이면 육 일이들은 팔, 육십 도, 팔, 육십 도, 육십 도, 팔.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디이에프라는 삼각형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이 되는 거고요. 그쵸? 맞나요? 그러면 여기서도 되게 문제가 복잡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비이의 길이가 팔, 씨에프의 길이는 이가 주어져 있는 상황에서 끼인각 몇 도? 육십 도가 주어진 삼각형에 뭘 구하라는 얘기야? 나머지 한 변의 길이 구하라는 얘기야, 얘들아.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잡아서 F, C, E, 팔, 이, 유각은 육십 도. 그러니까 육십 도를 포함하는 삼각형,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E에서 에프씨의 수선을 발을 내리든 에프씨에서 이씨의 수선을 발을 내리든 둘 중에 하나는 해줘야 되겠죠. 그쵸? 삼십 도. 맞아요. 그럼 빗변의 길이가 이니까 삼십 도에 대한 대변의 길이는 얼마가 돼야 되고 일이 돼야 되는 거고, 그렇다면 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루트 삼. 얘가 일이니까 이 길이는 얼마? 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정삼각형 디이에프의 한 변의 길이인 이에프의 길이는 루트 칠칠이 사십구 더하기 루트 삼의 제곱은 삼 맞나요? 그래서 얼마? 루트 오십이. 맞아요? 루트 오십이 안에 제곱수 있나? 얼마? 루트 오십이는 얼마야? 이 루트 십삼 맞아? 음. 그러면 둘레의 길이는 이 루트 십삼에다 얼마 곱하면 돼? 삼 곱하면 되는 거야. 정삼각형이니까 육 루트 십삼이 우리가 원하는 값이다 라는 얘기야.